자식복은 타고나는 겁니다. 노후에 자식 더 크게 볼 엄마의 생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간절하면 이루어집니다. 복을 빠르게 두 번 눌러 행운을 받으세요. 3위. 나무가 자녀라는 태양을 만나 꽃을 피우는 사주. 나를 뜻하는 기운이 큰 나무인데 자녀를 상징하는 밝은 태양이 인생 후반부에 떠오르는 격이에요. 똑똑하고 밝은 자녀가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해서 어머니의 노후를 따뜻하고 환하게 비춥니다. 1983년 10월 28일 생. 2위. 촛불이 자녀라는 땅을 통해 보석을 캐내는 사주. 자녀의 재능과 성공이 곧 나의 재물 창고를 채우는 열쇠가 됩니다. 자녀가 하는 일마다 돈이 되어 돌아오니 말년으로 갈수록 돈 걱정 없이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됩니다. 1971년 8월 15일 생. 1위. 뜨거운 땅에 자녀라는 보석이 내려앉아 인생의 모든 복을 완성시키는 사주. 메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처럼 인생의 모든 균형을 맞추는 가장 귀한 존재입니다. 자녀의 존재 자체가 명예와 재물을 불러오니 가문의 격을 높이는 최고의 효도를 받게 될 겁니다. 1966년 5월 18일 생.